네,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 번만, 같이, 한 번만 더. 네, 이어서 다음은 한돈혁신센터 돼지석상 제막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념식수를 하신 분들께서는 그대로 제막식 장소로 가셔서 정면을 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. 돼지석상은 한돈혁신센터 건식사 터, 터 작업 중 나온 돌로 돼지 형상을 자연석 그대로 살려
너무 벌어주시면 안 되고요.
바랍니다.
잠, 잠시만 위치 좀 조정하겠습니다. 위치 좀.
하나, 둘, 셋! 네, 여러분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마지막으로 테이프 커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사회자의 하나, 둘, 셋 구령에 맞춰 테이프 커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한돈혁신센터 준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하나, 둘, 셋! 네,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.